와, 시원하게 얼음팩 넣어주셨네. 와. 안녕하세요, 사이클스팟 본점 연밥입니다. 울산광역시에서 타이탄700을 주문해 주셔서 직접 배송 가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보셔야 돼요, 사장님.
아, 이거는 내 집에서 보면 되니까.
네, 집에서 보셔요. 왜냐면 이걸 보신 분들이 더 오래 쓰시고 잔고장 없으니까.
예.
여기 1, 2, 3이 있습니다. 1단이 저속, 2단이 중속, 3단이 고속인데 선을 민 상태에서 얘를 눌러요. 눌러주면 얘도 안전핀이 있어요. 그냥 풀리면 안 되잖아요. 눌러주고 이렇게 키는 빼는 게 좋습니다. 접을 때는 선이 안 걸치게 이렇게 하면 폴딩이 되니까 이 방식으로 접으시면 돼요. 주행 중에 핸드폰도 충전할 수 있잖아요. 여기 핸드폰 거치대가 있는데 여기는 USB 충전할 수 있어요.
이게 C타입이에요? 이거 같은데.
아니요, C타입에 여긴 USB 포트에 C타입 꽂으시면 될 거예요. 겨울철에 보관하실 때는 이 배터리 빼놓고 얘만 베란다 놓으시고, 실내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실내. 아, 예.
예, 간혹 가다가 소리 난다고 브레이크에서 소리 난다고 브레이크 뿌리는 분들이 계세요.
아, 디스크는 뿌리지 말고.
예, 절대 안 됩니다. 헬멧 쓰고 넘어지면 사고 나면 털고 일어날 수는 있는데 헬멧 안 쓰고 넘어지면 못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뭐예요?
시원한데 얼음 팩 넣어놔 가다 시원하게 좀.
아우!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들어가세요. 이거 고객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와, 이거 레시피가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네, 울산에 와서 전기자전거 기분 좋게 배송해드리고 왔습니다. 저는 이 사랑이 담긴 레시피를 마시면서 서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